깊은 밤, 실내 체육관의 형광등 아래에서 공이 바닥을 맞는 둔탁한 소리와 함께 울려 퍼지는 숨소리. 아직 관중석에는 사람이 없지만 선수들의 운동화가 마룻바닥을 미끄러지며 남기는 마찰음이 고요를 가른다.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식스시스터즈라 불리며 아시아를 호령하고 세계 최강을 향해 거침없이 달려가던 한국 여자 배구의 영광이 이곳에 그대로 남아있을 것이라 믿었던 우리는 이제 달라진 풍경 앞에서 자주 멈칫한다. 브이엔엘 십이 연패, 세계 랭킹 삼십오 위, 올림픽 본선 좌절. 숫자는 냉정하고 팬들은 고개를 저으며 경기장을 떠났다. 그러나 이 작은 체육관에서 스윙을 반복하는 선수들의 손끝에는 아직도 불씨가 살아있고 낡은 스코어보드 위 엘이디가 깜빡이며 전하는 메시지는 단순하다. 다시 시작! 이천이십일 년 도쿄 올림픽 사 강 신화는 하나의 정점이자 동시에 기로였다. 김연경의 포효, 양효진의 철벽 블로킹, 김희진의 강타가 묶여 만들어낸 기적은 팔월 새벽을 뜨겁게 달궜지만 뒤돌아보면 그것은 체계의 승리라기보다 영웅들의 근성에 가까운 드라마였다. 영웅이 은퇴하고 시대가 바뀌자 드라마는 속절없이 막을 내렸다. 단단한 토대가 준비되지 않은 성공은 늘 그렇듯 짧다. 이후 두 시즌 연속 브이엔엘 전패, 세트스코어 영 십이라는 참담한 결과가 그 사실을 확인시켰다. 세터의 단조로운 패스는 상대에게 읽혔고 윙 스파이커들은 낮은 타점으로 블로킹에 갇혔으며 오 세트 접전에서는 체력이 바닥나 범실로 자멸했다. 패배가 이어질수록 선수들의 어깨는 아래로 처졌고 벤치를 지키는 신인들은 내 차례가 오긴 할까 라는 불안 속에서 성장의 시간을 잃어갔다. 그러나 어둠은 빛을 담는 그릇이기도 하다. 이천이십오 년 여름 V리그 외국인 드래프트 결과가 발표되던 날 팬카페와 에스엔에스는 한 이름 때문에 술렁였다. 레베카 라셈, 인천 흥국생명 복귀 확정. 그는 이천이십일 스물두 시즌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에서 거친 적응기를 치르면서도 한 경기 이십구 득점 공격 성공률 사십사 퍼센트를 찍으며 공격은 이렇게 꽂는 것이라는 교과서를 보여줬다. 떠났던 시간 동안 이탈리아 에이, 그리스 푸에르토리코 리그를 돌며 피지컬과 멘털을 다듬었고 엘비에스에프 오 주차 베스트 아포짓의 이름을 올리며 완숙기를 맞았다. 백구십 배 높이에서 낙차를 그리며 꽂히는 강타, 상대 세터 머리 위를 스쳐가는 회심의 페인트, 그 모든 장면이 다시 흥국생명 유니폼으로 돌아온다. 팬들은 그에게 공격력 이상의 기대를 건다. 만약 특별귀화 절차가 현실화되어 태극마크를 달게 된다면 대표팀 라이트 포지션은 단숨에 세계 상위권 파워를 확보하게 된다. 무엇보다 국내 윙 스파이커와 라이트 자원들에게 내 자리 언제든 뺏길 수 있다는 강렬한 경쟁 자극을 던져줄 것이다. 라셈 못지않게 뜨거운 화두가 된 이름이 또 있다. 유씨엘에이 주전 세터로 활약한 오드리 박. 백팔십 장신 세터인 그는 빅텐 컨퍼런스에서 경기당 평균 십일 점 삼 개의 정확한 퀵토스를 배달했고 한 경기 육십일 어시스트라는 미친 기록을 세웠다. 무엇보다 좌우 미들 모두에게 공을 고르게 분배하며 상대 블로킹을 눈알 굴리기 바쁘게 만드는 능력, 잔실수를 최소화하는 안정감, 그리고 한국계 이 세라는 배경까지 갖췄다.
그는 이미 협회의 한국 대표팀 유니폼을 입고 싶다는 의사를 전달했고 유씨엘에이 재학 중 한국어 수업을 수강하며 언어 장벽을 줄이는 중이다. 현재 대표팀이 처한 세터 문제 느린 템포와 예측 가능한 패턴을 한 번에 깨뜨릴 가능성이 크다. 세터가 바뀌면 공격 옵션이 넓어진다. 미들블로커 속공 타이밍이 살아나고 윙 스파이커 파이프 공격이 리듬을 찾는다. 공격 루트가 복잡해질수록 상대 수비 라인은 뒤로 밀리고 그 틈은 곧 득점으로 이어진다. 이들의 귀화 관문은 체육우수인재 특별귀화 제도. 이것은 올림픽 세계선수권 입상 등 국제적 실적이 요구되지만 동포 귀화 조항이 적용되면 심사 기준이 완화된다. 물론 한국 선수 길러야지 왜 외국인을 데려오냐는 비판과 귀화했는데 성적 안 나오면 어쩌나라는 우려도 존재한다. 그러나 라셈은 한국계 삼 세, 오드리 박은 한국계 이 세다. 국적보다 중요한 것은 태도와 헌신이다. 이천십구 년 스노보드 귀화 선수 발 배평 이천이십삼 년 핸드볼 귀화 선수 송혜원의 선례처럼 귀화 선수는 대표팀의 전력 향상과 동시에 자국 선수들에게 새로운 교본이 됐다. 라셈의 강타폼, 오드리 박의 토스 리듬은 유소년들이 바로 옆에서 보고 배울 살아있는 수업 자료다. 그렇다고 두 명의 스타만으로 모든 문제가 봉합되진 않는다. 한국 여자 배구의 진짜 병목은 시스템이다. 첫째, 유소년 육성. 수도권 강팀 몇 곳만이 학교 클럽을 유지하고 있다. 지방 학교팀은 저출산과 예산 부족으로 줄폐지, 유망주들은 프로 진입 전에 이미 갈 곳을 잃는다. 연맹은 차일피일 미뤄왔던 케이브이에이 아카데미를 정식 설립하고 지역별 트레이닝 센터 다섯 곳에 전문 피지컬 영상 분석 코치를 상시 배치해야 한다. 둘째, 리그 구조. 외국인 선수에게 공격 볼륨의 육십 퍼센트 이상을 몰아주는 몰빵 배구로는 국내 선수 성장 곡선을 끌어올릴 수 없다. 시즌 중 일정 세트마다 국내 선수 조합 의무제를 도입하고 세터 라이트 레프트 미들별 국적별 최소 출전 시간을 설정해 실전 데이터를 축적하도록 해야 한다. 셋째, 코칭 역량. 이천이십사 년 브이엔엘 세르비아전에서 첫 세트 리드를 잡고도 세트 내내 블로킹 위치를 바꾸지 못해 범실 열다섯 점을 내준 장면은 전술 대응 능력이 얼마나 떨어지는지를 보여준다. 데이터 분석관, 스포츠 심리 전문가, 수석 트레이너가 벤치에 앉는 것은 선택이 아닌 필수다. 팬과의 소통도 성패를 가르는 변수다. 대표팀의 소셜 채널은 그간 결과만을 알렸고 과정은 숨겼다. 그러나 팬은 과정을 원한다. 대표팀이 데이터 세션에서 어떤 지표를 토론했는지, 체력 캠프에서 어떤 훈련을 했는지, 귀화 추진이 왜 필요한지 이 모든 콘텐츠를 다큐 브이로그 실시간 큐 앤 에이로 공개하면 비판은 참여로 바뀐다. 구단과 연맹은 이미 오티티 플랫폼과 손잡고 V리그 리본이라는 육 부작 다큐를 기획 중이다. 라셈과 오드리 박의 적응기는 시청자들에게 새로운 서사를 제공하고 스폰서 유치로 이어져 결국은 유소년 투자 재원으로 순환될 것이다. 코트 안에서는 변화의 조짐이 보인다.
흥국생명은 라셈의 복귀와 동시에 스피드 토탈 배구를 선언했다. 고예림, 김다솔 등 젊은 레프트들에게 신속 공격 루트를 할당하고 라셈에게는 후위 공격 타이밍을 과감히 부여해 블로커를 혼란에 빠뜨리는 전략이다. 삼성화재는 데이터 트래킹 시스템을 도입해 선수 점프 높이, 볼 스피드, 피로도 지수를 매일 공유한다. 현대건설은 대표팀과 동일한 서브 리시브 전술 코드를 도입해 시즌 중에도 국가대표 운영 콘셉트를 맞추는 클럽 국가대표 싱크로를 시도한다. 이러한 움직임은 대표팀이 모였을 때 낯선 전술이 아닌 익숙한 템플릿을 공유하도록 만든다. 마리오 모랄레스 감독은 쿠바 출신답게 열정이 우선인 지도자다. 쏟아붓고 또 쏟아붓자는 그의 방식은 때로 선수들의 체력 고갈을 부르기도 하지만 지금 대표팀은 간절함이 먼저다. 문제는 균형감이다. 모랄레스는 야간 훈련을 줄이고 낮 훈련 볼 개수를 늘려 피로 누적 없이 볼 감각을 유지하는 새 로드를 도입했다. 또한 분석 스태프를 늘려 경기 후 스물네 시간 내 피드백 클립을 선수들에게 전달, 다음날 훈련 전에 문제 원인 솔루션이 명확히 공유되도록 했다. 이런 작은 구조적 변화가 쌓여야 긴 터널 끝 불빛이 보인다. 꿈을 현실로 바꾸는 마지막 열쇠는 시간표다. 연맹협회, 구단, 학교, 팬이 함께 그리는 로드맵 이천삼십에는 구체적인 milestone이 필요하다. 이천이십육 년 에이브이씨컵 사 강 재진입, 이천이십칠 년 브이엔엘 팔 강 복귀, 이천이십팔 년 엘에이 올림픽 팔 강, 이천삼십 년 세계 랭킹 십오 위 진입. 목표가 숫자로 남을 때 구체적 투자가 뒤따른다. 그리고 라셈, 오드리 박은 목표 달성을 가속화할 두 개의 로켓 부스터다. 그들은 단순히 좋은 선수가 아니라 한국 여자 배구가 더 큰 생태계를 만들기 위해 끌어와야 할 경험치와 다양성 자체다. 뉴욕타임스 칼럼니스트는 위대한 스포츠팀은 고통을 데이터로, 실패를 프로세스로, 꿈을 목표로 바꾸는 조직이라고 말했다. 우리는 지금 그 분기점에 서 있다. 김연경이 남긴 열정이라는 유산 위에 라셈이 파워를, 오드리 박이 정교함을 더한다면, 그리고 그 뒤에서 유소년 시스템, 리그 구조, 코칭 과학이 받쳐준다면 더 이상 과거의 추억이 아닌 미래의 기적을 말할 수 있다. 다시 체육관에 불이 켜진다. 라셈은 스텝을 맞추며 파이프 공격 연습을 반복하고 오드리 박은 두 손을 모은 채 볼스핀을 확인한다. 세트포인트에 관중석 엘이디가 붉은 숫자를 반짝이며 경기 종료를 알릴 때 그들은 숨을 고르고 네트를 사이에 두고 악수를 건넬 것이다. 그리고 관중석에 앉은 한 초등학생이 친구에게 속삭인다. 나도 저 자리에 서고 싶어. 그 한마디는 우리에게 묻는다. 우리는 그 꿈을 지켜낼 준비가 되어 있는가? 배구공이 마지막으로 바닥을 치며 튀어오른다. 반동을 품은 공처럼 한국 여자 배구의 도약도 지금부터 다시 높아질 것이다.